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 전시장 황태성 주임입니다. 오늘 x5 40i M 스포츠 칠 인승 화이트 커피 시트 출고인데, 고객님을 제가 일월에 내방 고객님으로 만나 뵀던 분이에요. 원래 기존 오 시리즈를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이었는데 그때 뭐 사정상 조금 delay 됐다가 이번에 칠월 달에 갑자기 또 저한테 연락 주셔서 엑스 파이브는 요즘 어떻냐 라고 물어보셔서 제가 엑스 파이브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조금만 더 고민해보겠다, 시승이랑 이런 것들 해보고 시승 도와드리고 뭐 팔월 달에 이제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한 분이에요. 너무 감사한 분이어서 인기가 워낙 많은 모델이다 보니까 구월 출고 예정이었는데 이제 팔월 달에 갑자기 이제 차가 탁 나와서 제가 이거 혹시 진행하시면 제가 이번 달에 출고 도와드릴 수 있다 하니까 어, 그러면 오케이 진행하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팔월 달에 출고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올해도 기다려 주셨고 또 저 잊지 않고 연락 주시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선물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이제 엑스 파이브도 리뷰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x5 특징, 이렇게 트렁크가 clamshell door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열린다. 그래서 적재하기가 훨씬 더 편하고 뭐 여기에 잠깐 앉아서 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버튼 누르면 clamshell door만 닫히고요. 그리고 요 버튼은 서스펜션 낮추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뭐 짐 적재할 때 아무래도 엑스 파이브가 높이가 높다 보니까 눌러볼게요. 이렇게 딱 누르고 하면 지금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서스펜션이 낮춰집니다. 이렇게 하면 짐을 적재하기도 훨씬 더 쉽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버튼만 다시 누르면 얘만 닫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 눌러주시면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닫힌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테일 램프 조금 더 바뀌었고 얘는 피 쓰리 모델이라서 휠이 요 휠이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사진으로 일반 휠은 다른 게 들어가는 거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아쉽게 사라진 레이저 라이트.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블루 하이라이트는 들어가서 기존 엑스 파이브처럼 멋스러운 모습 보여줍니다. 그리고 x5, 육, 칠부터는 여기 kidney grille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은은하게 불빛이 나와요. 대신 이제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엑스 투 이런 거는 저런 식으로 이렇게 kidney grille에 라이트가 나옵니다. 차문 이렇게 열어보면 커피 시트 제일 이쁘죠, 진짜 커피 시트. 그리고 옛날에는 ambient light가 이렇게 x5 요거 대신에 이런 식으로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ambient light 들어오고 얘도 아이디 팔 점 오 적용돼서 여기에 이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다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엑스 파이브는 오 인승이랑 칠 인승 두 가지로 나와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모델이라서 이제 reclining이 가능합니다. 오 인승은 이게 딱 없고 딱 고정된 느낌이고, 뭐 뒷좌석에 사람을 태우는 일이 좀 많다든지 아니면 뭐 각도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은 칠 인승 구매해 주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오 인승만 해도 충분하다, 왜냐면 칠 인승이 삼백만 원 정도 더 비싸요. 그래서 뭐 그 굳이 그런 거 필요 없다, reclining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오 인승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급차 상징, 소프트 클로징 다 있고요. 참 차 이뻐요, 그죠? 서스펜션 내려놓으니까 뭔가 좀 더 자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x5 어차피 출고하니까 한번 색깔 보여드리면 이 색상이 맨하탄 색상이에요. 약간 국방 색상. 구매하시는데 고려하시라고. 얘가 맨하탄 색상, 그리고 얘는 엑스 세븐인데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 요거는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얘 x5, 얘는 카본 블랙. 보시면 검정색 같은데 이렇게 빛 받으면 네이비빛이 도는 카본 블랙 색상이 이, 이 느낌입니다. 네, 여기도 있네요. 뭐 x5 천국입니다 지금. 그리고 얘는 화이트, 화이트 색상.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라고 봐주시고 비교해 주시면 참 좋으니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엑스 파이브가 엄청 많죠. 저도 이번 달 x5 좀 팔았는데 그만큼 프로모션이 좋다. 연락 주시면 좋은 조건에 출고 도와드리겠다 봐주시면 됩니다. 또 많이들 잘 모르시는 건데 엑스 파이브의 복합 연비가 구 점 이예요. 엑스 쓰리가 구 점 팔이고 엑스 쓰리는 이천 씨씨고 한 등급 아래인데도 구 점 팔, 그리고 엑스 파이브는 삼천 씨씨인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서 구 점 이. 그러니까 실제로 영 점 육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죠. 이것도 좀 하나의 메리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에스유브이 타시는 분들은 좀 연비 이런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니까 엑스 파이브급인데 거의 십 킬로미터 가까운 연비가 나온다. 이것도 x5 가솔린을 구매하시는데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x5 출고 준비 끝! 여기 리본 꼭 좀 달아달라고 하셔가지고 또 예쁘게 준비해봤습니다. 엄청 젊으신 분들인데 미용실 하시고 디지털 마케팅, 예, 그거라고 하셔가지고 저 유튜브 하는데 어려움 있으면 또 도움도 주신다고 해서 제가 진짜 출고 선물도 엄청 많이 넣어드리고 신경 많이 썼습니다. 빠르게 준비해서 다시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오. 이야, 대박. 어?
음, 이렇게 나옵니다.
와, 불이 저렇게 생긴다.
우와.
번호도 근데 오름차순이라서 또 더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쵸?
네.
헐, 대박이다.
한번 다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 어, 당연히 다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네. 뭐 봐주셨죠, 옛날에?
그래도 한 번 더 또 확인해 주시고.
아, 실제로 보니까 어머 어머. 아, 그냥 벗겨야겠구나.
어, 이거 빼, 어, 제가 빼드릴게요.
아, 괜찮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이건 제가 추후에 다 출고할 때 다 벗겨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키 소지하신 상태에서 여기 bmw 마크 있죠?
네네.
여기로 그냥 발 한번 툭. 어, 네, 됐습니다.
아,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정리가 안 됐어요.
오, 아,
얘는 요거 누르면 그거 보스턴백, 보스턴백 달라고 하셔가지고 안에 그 발판이랑
이건 뭐야? 아, 보스턴.
오.
또 이런 것도 주셨습니다.
트렁크 매트랑 이런 것들.
다.
그리고 제가 요거 설명 이제 드릴게요. 여기로도 다 조절이 가능하고,
음, 터치도 되고요.
네.
많이 해보셔가지고.
아, 정확하게 나옵니다. 음향은 요건 들어보면서 바꾸시는데 제일 좋은 소리는 이렇게 세팅했을 때가 제일 좋은 소리가 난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들어보시고 별로면 바꿔주시면 되고, 어, 제스처 컨트롤 혹시 들어보셨어요?
음, 이렇게?
네, 이쪽에 카메라가 있어서 뭐 이렇게 하면은 음향 올라가고, 네, 노래 다음 곡,
우와.
서울 사이버
전곡, 정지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하나 단점은 뭐냐면 운전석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손동작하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거 불편하다 하시면 제스처 들어가셔서 꺼주시면 돼요. 이건 또 뭐 누구 태웠을 때 이렇게 하면은 또 좀 멋나는 옵션이니까.
멋있게. <laughs>
컴포트 액세스는 차키 가지고 가까이 오면은 자동으로 열리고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그 혹시 자택이 전고가 높나요?
높아요, 아파트예요.
어, 괜찮아요?
네.
이게 저번에 한번 육 지티 출고하는데 닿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그래서 이게 높이 조절 가능하니까 이것도 조절해
음,
아,
주시면 돼요. 킥모션 체크해드렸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뭐 혹시 안 보이거나 너무 밝거나 어두우면 뭐 높이, 밝기, 회전 전부 다 조절 가능하니까, 정면 충돌 경고 기능은 항상 일찍으로 해주셔야 되고, 뭐 앞에 차 갑자기 급정거한다던가 아이들 튀어나올 때 자동으로 멈춰주는 기능이에요.
음, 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향 간섭을 끄는 건 추천드리는데, 저희가 방향지시등 넣고 차선 변경하잖아요.
음, 네.
이게 넣고 그냥 바로 들어가면 이렇게 반대로 넣는 힘이 생각보다 강해요.
아,
근데 요거는 일단은 안전이니까 켜놓으시고, 만약에 해보고 아 이거 너무 간섭이 심하다 라고 하시면 이거 조향 간섭 꺼주시면 돼요.
아, 음, 음, 아,
기본 세팅 다 해드렸고, 그다음에 저희가 아이디 팔 점 오로 바뀌면서 온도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 시트 버튼 눌러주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여기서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바람개비 모양 들어가면 냉난방 기능이거든요.
음,
여기서 바람 세기는 여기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 오토 꺼주시면 이제 바람 방향이에요. 요건 아래, 가운데, 여기 이렇게 세 가지 이걸로 꺼주시고 켜주시는 거예요.
음, 음,
오토로 했을 때는 바람 방향 설정은 안 되고, 바람 방향 내가 설정해주고 싶으면 오토는 꺼주셔야 돼요.
음,
그리고 여기 싱크 버튼 눌러주면 양쪽 다 같이 맞춰서 싱크 끄면 각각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제가 한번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한테 왜 출고해 주셨는지.
일단 사실 x5 보면 쉽게 사기 쉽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십만 원, 백만 원 할인해주는 거 다 비슷해가지고,
아,
네.
근데 이제 그 가격보다는 주임님은 일단 어떻게 하면 최대한 운영하면서 이제 리스크가 없는 방법을 계속 제안을 해주셨고, 또 제가 그러려면 견적서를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받아야 되는데 뭐 리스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부담 없이 진짜 선납금을 이번에 이렇게 넣는 건 어떨까요?
네. 그쵸. <laughs> 네.
저렇게 넣는 건 어떨까요?까지 다 뭐 일단 그걸 부탁드리기가 되게 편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 어디 가서 오십만 원 뭐 더 받고 뭐 이런 거보다는 내가 봤을 때 최대한 싼 걸로 결국은 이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튼 고객 편에서 이렇게 좀 어떻게 운영하기 좋게 해주시려고 하셔가지고 그걸 믿고 좀 해주셔, 해드렸고, 그리고 제일 컸던 거는 뭐 그거죠.
그쵸. 네.
제가 진짜 귀찮게 많이 했잖아요. 저 진짜 <laughs> 와이프보다 주임이랑 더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네, 썬팅도 그렇고 그런 거 한 번 짜증 안 내시고 뭐 짜증 안 뭐 그러겠지만 언제든 뭐 편하게 제가 그러려고 있는 거니까 말씀하시라고 해가지고 아 내가 꼭 주임님한테 해야겠다 꼭 이렇게 생각했던 거 있습니다.
<laughs> 맞아, 많이 했죠. 많이 하긴 했어요. 맞아요. 아, 네. 그쵸.
진짜 그게 일단 주임님은 제일 컸기 때문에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도 꼭 참고해서 좋은 분이시니까 연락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늘 이렇게 아주 기분 좋은 출고. 고객님 막 뒤에서 직접 찍어주시고 어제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객님 안녕히 가세요. 이번 달은 마무리했으니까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월에도 많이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